아, 어떡해. 안 올라갈게요. 아. 잠시도 너를 내버려두지 마. 아, 어떡해. 너무 떨리고요. 아, 내가 이 무대를 진짜 잘할 수 있을까. 내가 한 번도 해본 적이 없는 장르에서 내가 할 수 있을까 하는 생각이 여전히 들었고, 기권을 해야 될까라고 생각할 정도로 고민되고 어렵고 할 수 있을까라는 의문이 계속 들어요.
대기만 할게요.
속에, 속에
어. 화이팅! 화이팅! 할 수 있어, 립세라.
털기의 기운을 받아.
언니! 할 수 있어!
진짜 사랑해. 진짜 사랑해.
언니 울지 말고.
우리도 마찬가지예요.
우리 여기서 응원하고 있을게.
사랑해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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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랑해.
I trust you one hundred percent on the stage. 어, yes.
어우, 정신없어요. 저 이렇게 떨렸던 적 처음인 것 같아요. 사실 흥이 날지도 모르겠어요. 어, 좀 좋아요.
랄랄랄라 세라.
수도꼭지.
아, 너무 울어.
예.
아, 아로미.
아로미.
울지 말고 일어나. 일어나. 빰빠밤. 울보. 아이고.
아, 감사합니다.
행복하자. 그만 울고 행복하자.
그래서 빨리 낫고 싶은데.
그러니까 딸 왜 이런 거 해요? 이런 말을 하신다는 거예요.
선생님 어떡해요 저. 너무 감사, 감사해서 누가 나를 무대에서 봐주고 막 하는 그런 게 스태프분들도 그렇고.
좋은데?
와, 진짜 큰일 났다. 와, 진짜 나는 어떡하지? 제가 흥이 없는 사람이라고 저 개인적으로는 생각을 하기 때문에 음, 보는 사람으로 하여금 내가 신나고 막 즐거운 분위기를 만들 수 있을까? 음, 못할 것 같은 생각이 제일 먼저 들어요. 막막하네 정말.
오르락내리락해 자꾸만 오빠 때문에 내 맘은 흔들흔들 서 있을 수도 없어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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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
자기야.
언니,
잉.
다음 주가 경연인데 미쓰백.
벌써?
네네. 근데 이번에 해야 되는 곡이 저한테 너무 어려운 장르라 가지고 후렴구가 오르락 내리락해 자꾸만 오빠 때문에 내 맘은 흔들흔들 오늘 어제는 다 좋아.
아, 그치? 어. 아, 간지러! 아, 간지러! 너 나한테 왜 그래? 어, 되게 뭔가 마려운 느낌으로. <laughs> 트로트는 트로트 잘하시는 분들 보면 막 그네 막 뭐 되게 뭔가 쪼았다 놨다 들었다 놨다 뭔가 오르락 내리 막 이런 거 있잖아. 그, 나는 못해 나.
이 흥을 끌어올리려면은 막 극단의 조치를 취해야 되나 그 생각도 했어요. 내가 술을 먹어볼까 아니면 뭐.
아니야 아니야. 너 흥이 있어. 놓고 놀아야 돼. 약간 트로트 무대들이나 이런 걸 좀 많이 보면서 아 이렇게 즐기는구나 정도만 보고 나면은 네가 뭐 네 걸로 완전히 씹어 먹을 것 같은데.
네네네. 사랑으로 채워줘요. 다 다 봐요. 없이 못 살아 살아. 사랑으로 채워줘요. 박수 한번 주시고요. 아, 저렇게 해야 되는데. 뚜뚜따라 뚜뚜뚜뚜루. 아, 아 뭔가 좀 알 것 같기도, 아 모르겠기도.
와, 혼자서 어떻게 저렇게 다 채우시지? 네! 와. 오르락 내리 이렇게 자꾸만 오빠 때문에 내 맘은 흔들 흔들 서 있을 수도 없어. 어제는 다정. 저는 원래 흥이 없는 사람인데요. 류세라만의 흥이 그 무대에 잘 묻어날 수 있도록 해봐야죠. 떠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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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두고 보시면 아실 겁니다. 아, 어떡해.
안 올라갈게요.
아. 잠시도 너를 내버려두지 마. 아, 어떡해. 너무 떨리고요. 아, 내가 이 무대를 진짜 잘할 수 있을까. 내가 한 번도 해본 적이 없는 장르에서 내가 할 수 있을까 하는 생각이 여전히 들었고 기권을 해야 될까라고 생각할 정도로 고민되고 어렵고 할 수 있을까라는 의문이 계속 들어요.
대기만 할게요.
속에 아. 아니 아니 여기 공기가 안 내려가서. 아, 어떡해.
세라는 근데 음. 이상하게 우리 평가는 되게 좋았는데 자신은 되게 자신 없어 있었어 우리 그때.
음. 그러게. 아, 그 세라가 아직까지도 그 깨지 못한 그 벽이 있는 것 같아.
어.
자신감 있게
그러니까.
아, 이 친구가?
네, 이 친구도 좀 아, 그래서 좀 자존감이 좀 확 높아졌으면 좋겠다.
나왔는데.
빨리 보고 싶다. 빨리 보자.
진짜.
빨리 보자.
세라 씨 들어오세요.
세라 세라 세라. 화이팅!
세라 세라.
트로트 노래인데 검은 옷을.
세라 자신감 있게.
아! 아!
평소에 가지고 있던 저의 눈물, 슬픔 이런 것들을 조금 지워내자 제 무대의 컨셉입니다.
오. 기타, 기타 솔로가 있어?
준비됐어?
오르락 내리락해
어.
자꾸만 오빠 때문에 잘한다.
잘한다. 잘한다.
내 맘은 흔들흔들 서 있을 수도 없어. 어제는 다정하게 오늘은 냉정하게 맘대로 들어왔다 가 멋대로 떠나.
어?
아니 언니 진짜 즐거울 때 나오는 표정이야.
아 좋아, 아이 좋아, 좋다. 어떡해.
날 왜 이렇게 보니 그 미소는 대체 뭐니. 설레는 눈빛으로 자꾸 내 맘 훔쳐. 하지만 왜 그런지 늘 스쳐가는 손길 뭐 때문에 이렇게 날 내버려두는지. 술에 취했어 또 너에 취했어. 내일은 잊은 채로 그대 품에 안겨. 집에 안 갈래요 왜 자꾸 보내. 날 지켜준다는 말 이젠 하지마. 오르락 내리락 자꾸만 오빠 때문에 내 맘은 흔들흔들 서 있을 수도 없어. 어제는 다정하게 오늘은 냉정하게 멋대로 들어왔다가 멋대로 떠나.
나 솔직히 감히 얘기하자면 이 노래랑 가장 잘 어울려. 나는 내가 내가 봤을 때 이, 어, 이, 이런 분위기랑 이런 게 난 너무 지금 세라 언니랑 잘 어울려.
어. 세라 언니의 흥이 뭔가 들리지. 딱 이게 지금.
더 이상 못 참겠어. 오늘은 말하겠어. 이렇게 흔들리게 가만둘 순 없어. 바람이 자꾸 불어 더 세게 나를 잡아. 잠시도 나를 홀로 내버려두지 마. 술에 취했어 또 너에 취했어.
오, 섹시!
품에 안겨 집에 안 갈래. 왜 자꾸 보내. 날 지켜준다는 말 이젠 하지마. 오르락내리락 자꾸만 오빠 때문에 내 맘은 흔들흔들 서 있을 수도 없어. 어제는 다정하게 오늘은 냉정하게 맘대로 들어왔다가 멋대로 떠나. 나나나나나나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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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나나나나나.
나 세라 언니 저 표정이 너무 좋아.
아, 좋아. 와, 잘한다.
오르락내리락.
아, 진짜. 아.
잘했어.
잘하면서.
아, 근데 왜 이렇게 뭉클하냐? 아, 미치겠다.
어, 약간 와 하는 소리 들었어.
세라 언니가 오늘 무대는 누구보다 그 누구보다 즐겼기 때문에 보는 내내 그냥 제가 행복했어요. 언니가 행복한데 제가 행복했고 되게 잘 어울렸어요. 그리고
아.
잘했어.
내려줘. 내려줘. 내려줘.
수고했어요. 고생했어요. 미안해요. 예, 예.
야, 뭐 흥이 없어? 흥이 없다고?
제가 진짜 선배님들.
너 혼난다 진짜. 아니, 얘가 생각보다 되게 영악스러운 데가 있네. 못한다고 해놓고 이렇게 하면은 뭔가 계산된 거 아니겠어요? 영감님 어떻게 생각하세요?
너 못됐어. 너 못됐어. 나쁜 아이야.
그래.
마음을 오르락내리락.
어, 마음을 그냥 오르락내리락하게 하고 말이야. 어?
야.
아무튼 보컬은 진짜 최고네요.
진짜. 아.
어, 깜짝 놀랐네. 진짜 verse 부분을 그렇게 약간 재즈하게 막 이렇게 소화를 하는데 그 세라가 박자를 아예 무시해버렸어 지금.
아.
음, 그게 약간 세라 호흡이랑 너무 잘 어울리고.
오르락내리락해 자꾸만 오빠 때문에 내 맘은 흔들흔들 서 있을 수도 없어.
그러다가 갑자기 약간 술이 이제 너무 취한 거야.
더 이상 못 참겠어.
그래가지고 못 참겠어. 그래가지고 이제 흥을 발산하고
오르락내리락 자꾸만 오빠 때문에 내 맘은 흔들흔들 서 있을 수도 없어. 어제는 다정하게 오늘은 냉정하게 멋대로 들어왔다가 멋대로 떠나.
신나는 면에서는 나는 이, 최고였다.
어, 정말.
세라 무대를 보면서 다른 사람 노래를 다 잊었어. 네 맘대로 불렀어.
가지고 논 거죠.
그렇지. 노래 끌려다니지 않고 네가 하고 싶은 대로 정말 표현을 다 했다고 봐.
예.
진짜 오늘 머리 아플 것 같아. 와.
근데 참고로 얘기하자면 <laughs> 아 진짜 그 그동안 그 세라한테는 사실 그 보컬적으로나 또 이제 무대적으로나 또 끼적인 부분이나 또 자신감 부분에서 조금 조금씩의 question이 있었어요. 물음표가 있었는데 조금씩의 question이 있었어요. 물음표가 있었는데 오늘 무대야말로 그걸 다 느낌표로 바꾼, 예, 그런 무대가 아니, 아니었나. 역대 최고의 무대였습니다. 그 세라의 무대 중에. 예.
나는 노래를 관객 입장에서 봤을 때 완전히 내 노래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의 특징은 표정에서 다 나오는 것 같아요. 근데 표정까지도 완전히 이건 내 노래다라는 자신감으로 부른 무대였던 것 같고,
그 표정 보여줘봐. 그 저거 저거. <laughs> 나는 무엇보다 지금까지 솔직히 세라 그러면 우는 모습에 익숙했잖아. 근데 지금 다 잊혀지고 저걸로 바뀌었어 이제. 나 그게 너무 좋고 진짜 웃는 모습을 본 것 같아서. 야,
하여튼 우리한테 너무나 큰 의미와 기쁨을 준 무대였던 것 같아.
감사합니다.
진짜 우리도 너무 고맙다.
세라야 진짜. 어.
음,
어.
사랑합니다.
고마워.
수고했어.
<laughs>
어.
감사합니다.
수고하셨어요. 네.
아 진짜.
아니 사실 지금 쟤는 이 무대에서 자기 외모 놓은 거야.
어, 잘했다.
어, 그냥 완전히 세라가 원래 갖고 있던 모습이지.
진짜로 놔버렸어. 맞아.
근데
어.
무조건.
어, 이 시간 동안에 힘들던 시간 동안에 자주 보여줄 기회가 없었고 자기도 잊- 잊어버리고 있었던 것 같아.
저런 모습이 어, 꺼낼 일이 없다가 이게 잊어버리고 있었어. 맞아.
나는 저 무대를 지가 우울할 때 돌려봤으면 좋겠어.
돌려봤어. 돌려봤어.
정말.
돌려봤어.
그러면 우울함이 사라질 것 같아.
그, 그래서.
나에게 트로트 무대란?
나에게 트로트 무대란 어, 인생의 터닝 포인트다. 흥이라는 걸 배우고 흥이라는 걸 표현할 수 있는 무대여서 어, 괜찮을 것 같아요.